할렐루야, 오전 전도사입니다. 결혼한 딸이 친정집에만 다녀가면 친정의 물건이 하나씩 줄어든다는 말이 기억납니다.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구약에서는 우상의 형상들을 보면 나무나 흙이나 돌로 조각한 우상, 금으로 주조한 우상, 거기다가 귀금속을 발라놓은 우상, 부적, 그 다음에는 각 가정마다 가정수호신이 있었습니다. 드라빔은 성경 속에 등장하는 신 중에서 가장 작은 신으로 하란에서 도망치던 라헬이 숨겨갔던 가정 수호신입니다. 라헬은 왜 아버지 라반의 드라빔을 훔쳤을까요? 오늘은 드라빔의 기원으로 성경을 배워요 오 전도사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제 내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라반이 형제들을 거느리고 함께 야곱을 추격한 것은 그를 붙잡아 시비를 가려서 소유를 빼앗고 해한 뒤에 드라빔도 되찾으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외관상 라반이 야곱을 치면 야곱은 고스란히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에게는 연약한 아내들과 어린 자식들 그리고 소수의 종과 수많은 가축만이 있을 뿐 자신을 지킬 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여기서 신은 드라빔을 말하는데 야곱을 해하려 왔지만 하나님의 개입으로 그렇게 할 수 없게 된 라반이 이제 자신의 드라빔을 가져간 자를 찾는 장면이 이어지는데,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라고 말한 것은 결코 딸들과 손자들과 작별 인사를 못해서가 아니라 바로 드라빔을 되찾기 위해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드라빔은 가정에서 전해 내려오는 크기는 이십에서 오십 센티미터의 크기로 쉽게 숨길 수 있는 우상입니다. 집에서 모셔놓고 섬기는 이 우상은 인간의 형상을 닮은 반신상으로서 나무나 은으로 만들어졌으며 작은 것에서부터 사람의 키와 맞먹는 큰 것에 이르기까지 종류가 다양합니다. 라헬이 약대 밑에 넣었다는 표현은 크기가 이십 센티미터 이하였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편 최근 발견된 누지 문서에 의하면 드라빔은 몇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가문의 수장 역할입니다. 드라빔은 부모가 대를 이어갈 자녀에게 자신의 유산과 권위를 모두 넘겨주는 상징적 행위입니다. 이 드라빔을 소유한 자가 가장 큰 몫의 유산 상속을 받을 권리가 있었으며 한 씨족 내의 지도권을 행사할 수 있었음이 밝혀졌습니다. 유대 역사가인 요세푸스의 진술에 따르면 메소포타미아인들은 여행 시에 드라빔을 가지고 다니는 것이 일반적인 관습이었다고 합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는 드라빔이 집안의 다산과 풍요를 가져다주고 부친의 드라빔을 소유한 자는 재산을 상속받는 풍속도 있었다고 합니다. 둘째, 가정수호신의 역할입니다. 드라빔은 편안히 살다란 뜻으로 가정의 행복을 가져오고 가정을 보호한다고 믿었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 등장하는 미가의 이야기는 집에서 모시고 있었으며 드라빔이 가정 수호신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따라서 라헬이 드라빔을 훔친 이유는 라반이 죽은 후 남편 야곱에게 상속권이 있음을 보증하기 위함과 후대 사회에서의 지도권 획득을 위한 의미와 위험한 여행에서의 안전을 기원하기 위한 주술적인 목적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라헬이 드라빔을 도둑질하여 가져갔다는 것은 그녀의 신앙이 잘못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라헬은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지 않고 하나님과 드라빔을 같이 믿었던 것입니다. 셋째, 점을 치는 수단입니다. 드라빔은 점을 칠 때 사용하는 것으로 종종 제사장의 에봇과 연관되어 있으며 신의 뜻을 물을 때 점치기 위해 사용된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이를 엄히 금지시켰습니다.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힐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사무엘이 사울의 불순종을 책망하면서 점치는 죄와 같다고 말하는데 점치는 행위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한 것입니다. 라반은 야곱이 가나안으로 귀향하는 것을 허락하면서도 자신의 드라빔을 훔친 사실은 크게 문제 삼았습니다. 라반이 격분하여 먼 길을 재빨리 추격해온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라반의 실패 요인은 우상 위에 가정을 세우고 삶을 세우니 물질 중심의 삶이 되고 이를 위해서는 사람을 속이는 일도 자녀들을 팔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라반의 신앙 상태는 하나님을 가리켜 야곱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하고 드라빔을 나의 신이라고 말한 것을 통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야곱이 몰래 떠나야만 했던 동기인 두려움은 라반의 딸들인 라헬과 레아를 억지로 빼앗을까봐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피해의식에 젖어있던 라반 식구의 복수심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강박관념과 변덕스러운 라반이 그 가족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여 행여 처자를 빼앗을지도 모른다는 위기의식에서 발단된 것입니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야곱이 이처럼 확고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라헬이 라반의 드라빔을 훔쳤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그 외에도 혹시라도 라반의 물건이 짐에서 나오면 다 가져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그는 라반의 것은 손가락 하나 되지 않았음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고대 함무라비 법전에 의하면 남의 신을 훔친 자는 사형이 처하도록 규정되었습니다. 또한 유대 랍비들은 이 말을 예언적 선언으로 이해하여 생명의 날이 다하지 못하고 죽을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따라서 야곱이 비록 자신의 무지함에 집착한 나머지 이런 말을 했다고는 하나 그것은 분명 경솔한 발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 그는 드라빔을 훔쳤던 아내 라헬을 출산 중 잃은 슬픔을 맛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넣고 그 위에 앉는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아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라반이 야곱과 레아의 장막에서 드라빔을 찾지 못하자 마지막으로 라헬의 장막으로 들어가 드라빔을 찾았는데 이때 라헬은 약대 안장에다 드라빔을 넣고 깔고 앉아 아버지 라반에게 자신이 생리가 있어 일어설 수 없다고 말하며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모세 율법 이전에도 여인의 월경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하여 그 기간에 있는 여인은 종교의식의 불참은 물론 외부와의 접촉마저 금지되었습니다.
라반이 구태여 라헬을 조사하지 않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으니 곧 첫째, 양털 깎는 축제 기간 중 여인의 부정으로 인해 더럽혀지는 것을 꺼렸기 때문이며, 둘째, 감히 경수하는 여자가 가정의 수호신인 드라빔을 깔고 앉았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라반은 야곱 일행의 장막을 샅샅이 조사했지만 드라빔을 찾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드라빔이면 그래도 하란 사람들이 가정을 지켜주는 수호신으로 믿는 우상인데, 이렇듯 신으로 섬기는 드라빔에 생리하고 있는 부정한 여인의 밑에 수호신이 깔렸다는 것은 우상의 무력함과 헛됨을 여지없이 폭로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통해 우상의 초라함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만들고도 도적질하고 도둑 맞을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우리가 의지할 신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목석으로 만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교훈하는 말씀들이 등장하는데, 먼저 이사야 사십사 장에서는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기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르고 그 절반으로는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불리며 또 몸을 덮게 하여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하십니다. 나무 한쪽을 가지고 몸을 덮기도 하고 떡을 구워 먹기도 하고 나머지 한쪽으로는 우상을 만들어 이것을 신처럼 여기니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는 말씀입니다. 우상숭배의 어리석음을 설명한 또 다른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시편 백십오 편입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우상숭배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망령된 행위일 뿐 아니라 자신의 손으로 만든 피조물을 창조주처럼 섬기는 어리석은 행위인 것입니다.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야곱은 마치 의심을 받고 범죄인처럼 취급을 당하던 차에 라반 일행이 드라빔을 찾아내지 못하자 참았던 울분을 터뜨리며 결백을 강조하고 결국 라반은 도리어 모함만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꿈에 나타난 하나님의 보복 금지 명령과 야곱의 진실한 항변에 할 말을 잃은 라반은 야곱과 화해의 언약을 세우기 원했습니다. 이 언약의 참된 의미는 야곱의 귀향을 라반이 정식으로 승인했다는 명분, 즉 라반의 체면 유지와 야곱 귀향의 정당성 확보라는 점에 그 의의가 있습니다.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이에 야곱은 돌을 가져 기둥을 세우고 언약을 맺었습니다. 언약에 사용된 돌기둥은 언약의 징표인 동시에 경계선을 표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야곱과 라반 모두가 경계선을 넘어 상대를 해하지 않겠다는 뜻에서 언약의 표시인 동시에 경계선 역할을 하는 돌기둥을 세운 것입니다. 이렇게 세운 돌기둥에 대해 라반은 여갈 하사두다라 불렀고 야곱은 갈렛이라 불렀습니다. 여갈 하사두사는 하란 사람들이 사용하는 아람어이고 갈렛은 히브리어인데 두 단어 모두 증거의 무더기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도 유대인의 왕이라는 뜻을 가진 죄패를 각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하여 유월절을 맞아 전 세계에서 모이던 사람들이 모두 알 수 있게 했던 것처럼 아람어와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라반과 야곱의 후손들 모두가 그 의미를 알 수 있도록 두 가지 언어로 돌기둥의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이 증거의 무더기는 또 미스바라고도 불렸는데 미스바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미스파는 지켜보다라는 뜻을 가진 차파에서 유래된 것으로 파수대, 그것은 망대, 망루라는 뜻입니다. 야곱과 라반이 맺은 언약에 하나님이 증인이 되어 이들이 이 언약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지켜봐 주시길 원하는 마음에서 이 돌 무더기는 후에 미스바라고 불리며 사사기에도 여러 차례 등장하게 됩니다. 또한 라반은 야곱에게 자기 딸들을 박대하지 말고 다른 아내들을 취하지 말라고 부탁하였습니다. 라반은 또 야곱에게 이 무더기와 이 기둥을 증거로 삼아 서로 이 경계를 넘어 상대에게 해를 끼치지 않기로 하자고 하며 오십삼 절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즉 야곱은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기는 반면에 라반은 이신, 저신 모두를 섬기는 다신론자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 아버지 이삭의 경외하는 일을 가리켜 맹세하였고 워낙 조석 변개하는 라반이기 때문에 야곱은 라반의 형제들을 증인으로 세웠습니다.
또 제사를 드렸고 그들과 식탁 교제를 나누었으며 그들은 하루를 묵은 후 서로 헤어졌습니다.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창세기 삼십일 장은 야곱이 하란에서의 생활을 끝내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게 된 일을 비교적 자세히 기록합니다. 이 긴 내용은 야곱의 생애에 하나님의 섭리 손길이 어떻게 역사하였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마무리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에는 야곱이 버리라고 하는 명령에 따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사람과 자기와 함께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상숭배의 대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사람들의 대중적인 우상이 되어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자주 발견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이것은 거짓 예언을 말하게 했으며 바벨론 왕이 점치는 데 사용할 거짓 신으로 취급되어 사람들을 현혹했습니다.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공보를 당하나니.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로 끌려간 원인은 우상 숭배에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선지자가 볼 때 드라빔의 소지는 민족의 비극을 또다시 초래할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선지자는 또 점술 문화를 지적합니다. 역사와 민족의 생사화복은 창조주의 주권이라는 가치관을 갖고 세상 사람들을 속여 정신을 홀리고 세상을 어지럽히는 혹세 무인을 경고한 것입니다. 이 시대는 어떠한가요? 요즘 우리 사회에서 점술 산업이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교회 언론위원회는 우리나라에는 점술인과 역술인이 무려 팔십만 명을 넘어서고 있으며 연간 미신업에 거래되는 예상 금액이 일조 원에 달하고 있다면서 이러다가 우리나라가 미신 선도국이 되는 게 아닌가 우려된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혹시 크리스천이지만 지갑 속에 부적을 넣어 다니시는 분, 심심풀이로 오늘의 운세를 보시는 분 계신가요? 그것은 어찌 보면 현대판 드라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가 만연했을 때는 개인마다 이 드라빔을 가지고 섬겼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 영적인 드라빔은 바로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휴대폰이 없으면 단 하루도 몇 시간도 견디기 힘든 불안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휴대폰을 가까이 하는 시간을 줄이시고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시는 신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